민수기 이십 장 일 절부터 십삼 절 말씀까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일 절에서 십삼 절까지입니다. 일 절 말씀 제가 먼저 봉독합니다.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 곧 온 회중이 신광야에 이르러 백성이 가데스에 머물더니 미리암이 거기서 죽으매 거기에 장사되니라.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았, 좋을 뻔하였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도 없고 무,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 앞에 떠나 회막문에 이르러 엎드리매 여호와의 영광이 그들에게 나타나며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지팡이를 가지고 네 형 아론과 함께 회중을 모으고 그들의 목전에서 너희는 반석에게 명령하여 물을 내라 하라. 내가 그 반석이 물을 내게 하여 회중과 그들의 짐승에게 마시게 할지니라.
모세가 그 명령대로 여호와 앞에서 지팡이를 잡으니라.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리라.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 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땅으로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같이 읽겠습니다. 이스라엘 자손이 여호와와 다투었으므로 이를 므리바 물이라 하니라. 여호와께서 그들 중에서 그 거룩함을 나타내셨더라. 아멘. 여러분 어떻습니까? 믿음 생활하기 참 결코 쉽지가 않지요. 나는 바른 믿음으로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고 싶은데 세상이 여러 가지 일들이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지 않습니다. 좀 믿음으로 선다 싶으면 이런 일 때문에 넘어지는 우리 자신을 너무 자주 발견하는 것 같습니다. 때로는 기도로 힘을 얻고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겠다고 결단하지만 이 결단이 오래가지 않을 때가 얼마나 많은지 몰라요. 여러분 처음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고 구원받았을 때 어떤 느낌이었습니까? 어떤 마음이었습니까? 정말 세상이 달라져 보이고 이젠 예수님의 이름으로 무엇이든지 할 수 있을 것 같고 어디든지 갈 수 있을 것 같고 무엇이든지 감당할 수 있을 것 같은 기분이 들지 않던가요? 제가 대학생 때 집회 때 큰 은혜를 받고 소위 교회에서 말하는 구원이 이런 것이구나라는 걸 깨달았을 때 정말 세상이 달라 보였습니다. 아, 하늘이 그렇게 맑고 파랗고 나무의 그 이파리들이 그렇게 싱싱하구나, 한 번도 느껴보지 못한 감동이었던 것이죠. 얼마나 감사했는지.
새벽 기도를 마치고 교회 뒤편에 황령산 저 봉수에 올라가서 저 멀리 보면 김해까지 보이지 않습니까? 부산 전역을 바라보면서 하나님, 이 부산 땅을 내게 주십시오. 어디든지 가면 제가 승리하며 믿음으로 복음을 전하겠습니다. 고함치며 기도했던 데가 있었습니다. 그때는 정말 무엇이든지 어떤 것이든지 가면 승리할 수 있을 것만 같은 자신감이 제 마음에 생겼습니다. 하지만 막상 일상의 삶에 돌아와 보니까 믿지 않는 우리 부모님, 우리 형제들에게 예수님을 믿으라, 내가 받은 은혜를 나누지 못하겠더라고요. 학교에 가도 마찬가지입니다. 나는 은혜를 받았는데 세상은 그대로고 학교는 그대로입니다. 변한 게 아무것도 없는 거예요. 저만 변한 것이죠. 그렇게 성령 충만하고 말씀만 읽어도 기도만 해도 눈물이 쏟아져 나오고 어떻게 이렇게 마음이 뜨거운지 몰랐습니다. 정말 충만했던 것이죠. 믿음으로 모든 것을 승리할 수 있을 것이라 기대했는데 때로는 너무 쉽게 무너지는 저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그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했는데도, 그리고 그렇게 회개하고 좀 살아 믿음으로 살려고 몸부림치는데도 안 되는 거예요. 그때 깨달았습니다. 영적 전쟁은 결코 쉬운 전쟁이 아니구나. 내가 아무리 믿음을 지키려고 한다 하더라도 사단 마귀와 세상의 유혹들이 결코 나를 가만히 내버려 두고, 두지는 않는구나. 어떻게든지 틈을 노리고 어떻게든지 넘어뜨리고 하는구나. 그에 비해서 나는 너무나 믿음이 부족하구나. 그것이 깨달아졌습니다. 근데 그것을 깨닫는 순간 또 한 번 깨달아진 것이 무엇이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 주님께서 나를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신다는 믿음입니다. 은혜를 받고 난 뒤에 저는 제가 무언가를 해보려고 제 안에 뭔가 이 이제 이제 결단하여서 내가 이제 주님을 위해서 살아보려고 했던 게 많은 것이죠. 근데 철저히 넘어지고 넘어지는 과정을 통하여서 깨달아진 것이, 아, 믿음으로 구원받듯이 믿음으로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구나. 은혜로 구원받듯이 성령의 은혜로 구원의 길을 걸어가는 것이구나. 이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러분, 우리 안에 아무런 소망이 없습니다. 믿음은 내가 정말 아무것도 아니라는 것을 깨달아질 때 그때 교만이 끊어지고 그 다음 주님을 바라보며 은혜로 인하여 기쁨이 쏟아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살아가는 동안 우리는 내내 부족한 나, 허물 많은 나, 그러면서 이런 나를 이끌어주시는 주님의 은혜를 바라보며 살아가야 한다는 것을 매번 깨닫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어떤 일이 있더라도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되지 않고요, 주변의 환경을 바라보면 되지 않습니다. 어떤 일이 있더라도 나는 가망이 없는 자이다. 여러분, 주님은 우리가 가망 없다는 걸 알아요. 우리도 우리 자신이 그것을 인정해야 됩니다. 자존심을 내려놓고 인정을 해야 됩니다. 그럴 때 은혜가 은혜로 다가오는 것이죠.
끝까지 나는 부족하지만 누가 성령께서 나를 이끌어 가신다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볼 때 절망의 낭떠러지, 실패의 그 끝자락 속에서도 주님을 붙잡고 일어설 수 있습니다. 그렇지 않으면요, 늘 쓰러지고 넘어지는 나 자신 때문에 실망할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가 계속해서 반복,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민수기는 승리의 책입니까? 실패의 책입니까? 실패의 책이에요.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상 승리의 책이 있습니까? 사사기는 어떻습니까? 사무엘까지 열세 번의 사사가 등장합니다. 열세 번의 실패를 보여주는 거예요. 열세 번의 실패 가운데 사사를 통하여 구원하시는 은혜의 책이 사사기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성경책을 읽을 때마다 나는 실패하고 넘어진다 하더라도 주님은 나를 이끌어 주신다는 믿음으로 주님을 바라봐야 되는 것이죠. 오늘 본문의 모세와 아론은 물이 없다고 불평불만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 실망한 나머지 하나님이 이들에 대한 구원 계획도, 하나님께서 이들에 대한 구원, 구원의 계획과 뜻마저 포기했을 것이라는까지, 포기했을 것이라까지 생각했습니다. 모세는. 하나님 비록 이렇게 불순종하고 불신한다 할지라도 여전히 이들을 인도하셔서 가나안 땅으로 드릴 계획을 가지고 계셨는데 모세는 그 하나님의 계획과 뜻을 바라보기보다는 또 실망하고 또 불평하는 이스라엘 백성들을 바라보고 그도 믿음이 없어져 버린 거예요. 여러분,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내 믿음 내가 지켜야 돼요. 옆에 사람 바라보고 같이 믿음이 없어지면 안 돼요. 아내가 남편이 믿음이 떨어지면 배우자가, 배우자인 내가 힘을 내고 여보 힘을 내야 돼, 주님을 바라봐야 돼 라고 말을 해야 되는데 같이 넘어지면 같이 죽습니다. 이 밤에 여러분 오셔서 은혜를 받아야 되는 이유는 여러분이 살아야지 여러분 가족이 살고 여러분 자녀가 살고 우리 교회가 사는 것입니다. 지금까지 하나님 믿고 의지하며 조금 있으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모세였는데 그 참 실망할 수밖에 없는 상황이죠. 하나님에 대한 것을 다 잃어버렸습니다. 참으로 안타까운 것이죠. 하나님 모세가 진노하는 모습을 보면서 아, 여기까지가 모세의 역할이다. 새로운 시대에는 새로운 자가 필요하구나 라고 깨달았던 것입니다. 여러분, 이십 장 첫째 달에 이스라엘 자손이 되어 있죠. 여러분, 이 첫째 달은 언제를 말할까요? 위에다 하나 적으십시오. 사십 년 후. 출애굽한 후 사십 년이 지난 때입니다. 그러니까 가데스 바네아에서 광야로 돌아가라 해가지고 광야에서 삼십팔 년을 돌고 다시 가데로 온 때가 민수기 이십 장이에요. 몇 년이 지났습니까? 출애굽에서 사십 년이 지났어요. 여러분, 우리에게 어떤 기대가 있습니까? 사십 년 가나안 생활을 했다면, 사십 년 동안 믿음 생활했다면 최소한 이 정도 믿음은 있어야 되겠지라고 생각하는데 오늘 본문을 보십시오. 그런 기대가 다 무너져 버립니다.
사십 년 동안 광야 생활하며 사십 년 동안 만나를 먹고 사십 년 동안 불기둥과 구름기둥으로 인도함 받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에 도착했습니다. 그들의 아버지가 실패했던 땅, 실패했던 지역에 도착했던 것이죠. 근데 뭐라고 합니까? 물이 없으니까 똑같이 불평불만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이 절 삼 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회중이 물이 없으므로 모세와 아론에게로 모여드니라. 백성이 모세와 다투어 말하여 이르되 우리 형제들이 여호와 앞에서 죽을 때에 우리도 죽었더라면 좋을 뻔하였도다.
지금 뭘 보여주고 있습니까? 사십 년이 지나도 그 아버지나 그의 자녀들이나 똑같다는 거예요. 여러분 일 절에 보면 광야 생활한 지 사십 년이 된 첫째 달을, 첫째 달에 미리암이 죽었다고 나오죠. 그리고 쭉 읽어보면 또 아론이 죽습니다. 오 개월 후에 아론이 죽어요. 그러니까 미리암이 죽었다는 사건을 인지하면서 우리에게 보여주면서 아론도 죽고 결국 모세도 죽을 것이라는 것을 암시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본문에 보면 가데스에 도착합니다. 여러분, 가데스 어디입니까? 삼십팔 년 전 정탐꾼을 파송했다가 불신앙으로 광야로 돌아왔던 실패의 자리입니다. 여러분, 항상 신앙은요, 내가 실패했던 자리로 다시 돌아오게 만드는 것 같아요. 그래서 하나님이 그 자리에서 다시 일어설 수 있도록 테스트하는 것 같습니다. 여러분, 여러분이 실패했던 그 자리에, 그 자리에 성공하지 않으면 또다시 실패하게 돼 있어요. 반드시 그렇습니다. 돈 문제, 이성 문제, 어떤 중독 문제, 여러분 반복한 자리에 계속 넘어져요. 그래서 이것은 여러분 우리의 자신을 잘 돌아봐야 됩니다. 나는 어디에 자꾸 넘어지는가? 하나님은 그곳에서 항상 그것을 직면하기 원하셔요. 그것을 피해가기 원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극복하기 원하시는 거예요. 부모 세대들이 실패했던 그 자리에 자녀들이 왔는데 여전히 불신앙합니다. 뭔가 달라진 모습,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에 합당한 모습으로 삼십팔 년 동안 변화되어야 되는데 그렇지 못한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이전처럼 똑같이 물이 없다고 불평하기 시작합니다. 근데 여러분, 한편으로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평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가데스라는 이 히브리어의 뜻이 거룩한 샘이란 뜻입니다. 오늘날의 이름은 아덴 가데스라고 되어 있는데 오아시스가 있는 지역으로 네 개의 샘물이, 샘물에서 물이 끊임없이 쏟아나, 쏟아나, 쏟아졌다고 합니다. 쏟아지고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한번 보십시오. 사십 년 전에 자기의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데스 바네아에서 며칠 동안 머물렀죠. 정탐꾼이 며칠 동안 가나안 땅을 돌아와서, 돌아봤습니까? 사십 일이에요. 사십 일 동안 이백, 이백만 명의, 거의 이백만 명의 사람들이 거기에 머물려면 물이 없으면 안 돼요. 그러니까 그때는 가데스 바네아에 물이 풍부해서 물 때문에 불평이 없었잖아요, 가데스에서. 그런데 삼십팔 년이 지나서 다시 돌아왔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무슨 일이 일어난지 모르겠습니다. 그전에는 물이 있었던 자리에 물이 있을 것이라고 왔는데 물이 없는 거예요.
그렇다면 이전에 부모 세대들이 마라의 선물도 있고 또 물이 없어서 하나님 불평했더라면 이번에는 그것을 타산지석으로 삼아서 하나님께서 또 다른 방법으로 인도하여 주실 것이란 믿음으로 주를 바라봐야 되는데 똑같이 불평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사 절 오 절입니다. 너희가 어찌하여 여호와의 회중을 이 광야로 인도하여 우리와 우리 짐승이 다 여기서 죽게 하느냐. 너희가 어찌하여 우리를 애굽에서 나오게 하여 이 나쁜 곳으로 인도하였느냐. 이곳에는 파종할 곳도 곳이 없고 무화과도 없고 포도도 없고 석류도 없고 마실 물도 없도다. 어찌하여라는 단어가 두 번이나 등장합니다. 크게 실망한 것이죠. 충분히 이해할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들의 불평불만의 모습은 그 부모님 때나 레파토리가 똑같습니다. 여러분, 이런 이스라엘 백성들을 통해서 우리가 무슨 교훈을 받습니까? 좀 죄송한 표현이지만 제가 반복해서 말씀드리지만 우리에는 가망이 없다는 거예요. 우리는 여전히 은혜로울 때는 좋아하지만 부족하고 뭔가 내가 기도, 기대대로 되지 않고 실망하고 낙심이 찾아올 때는 하나님을 기대하기보다는 불평불만하는 것이 우리의 죄성이라는 걸 잊지 말라고 우리에게 말씀해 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도 여전히 하늘에서 만나가 내리고 불기둥과 구름기둥 인도함을 받고 있습니다. 옷은 해이지 않고 신발도 떨어지지 않아요. 그 광야를 삼십팔 년 동안 살아왔단 말이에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은혜가 계속되어지고 은혜가 은혜로 계속되어지면 사람은 일상으로 받아들이잖아요. 어, 만나가 내리는 갑다. 불기둥과 구름기둥 또 가네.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 않는 거예요. 오늘 우리가 예배 전에 찬양을 불렀습니다. 우리가 숨을 쉬는 것도 은혜라고 하지 않습니까? 이 자리에 앉아있는 것도 은혜입니다. 내가 일상의 삶을 살아가는 것이 모든 것이 은혜인데 이것을 망각해버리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너무 많은 은혜를 부어주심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그것을 느끼지 못할 때가 너무 많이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의 자리에서 내가 누구인지 깨닫지 못하면 우리는 은혜를 은혜로 받아들이지 않고 그냥 주어진 것으로 감사하지 않게 살아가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불평하는 모습을 통하여 결국 우리도 살아가다가 내 뜻대로 되지 않고 결핍을 느끼지고 원한 것이 이루어지지 않을 때 불평하는 우리 모습을 바라보면서 똑같이 나는 이것밖에 되지 않는 존재라는 것을 철저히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동일합니다. 우리가 사십 년, 오십 년 신앙생활 해도 말씀 안에 있지 않으면 여전히 변함없습니다. 딱 어떤 사건이 터지면 우리는 돌변합니다. 내 안에 괴물이 튀어나오는 것이죠. 나도 숨기고 싶었던 그 괴물, 남에게 보이고 싶지 않았던, 나도 부끄럽게 생각하는 그 괴물이 튀어나옵니다. 통제되지 않는 나, 죄를 좋아하는 나, 딱 먹이만 던지면 튀어나오는 것처럼 튀어나오는 것이 우리 자신입니다. 그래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긍정적으로 생각하면 되지 않습니다. 우리는 죄송하지만 죄인 중에 괴수입니다.
그럴 때 은혜가 은혜로 다가오는 거예요. 그럴 때 매일 주 앞에 엎드려 기도하면서 주님 나를 불쌍히 여겨주십시오. 은혜가 아니면 살아갈 수 없습니다. 라고 고백할 수 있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불평불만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두고 모세는 변함없이 하나님께 엎드려요. 참 놀라운 일입니다. 백성들과 싸웠자 <laughs> 의미가 없는 것이죠. 늘 그래 싸워왔잖아요. 늘 이런 모습입니다. 모세는 기대를 하지 않았던 것 같아요. 또 하나님께 엎드립니다. 백성들과 잡고 싸워봤자 소용없다는 걸 잘 알았던 것이죠. 하나님은 모세와 아론에게 물을 내라고 합니다. 근데 모세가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이십 장 민수기 이십 장 십 절 십일 절 말씀을 그냥 읽지 마시고 한번 생각하면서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그 반석 앞에 모으고 모세가 그들에게 이르되 반역한 너희여 들으라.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이 반석에서 물을 내라 하고 모세가 그의 손을 들어 그의 지팡이로 반석을 두 번 치니 물이 많이 솟아나오므로 회중과 그들의 짐승이 마시니라.
일단 모세와 아론이 회중을 뭐라고 부르, 무엇이라고 부르고 있습니까? 반역한 너희여, 우리가 너희를 위하여 물을 내랴. 물은 누가 주십니까? 하나님 주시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반역한 너희여, 모세가 화가 많이 났습니다. 충분히 화가 날 수 있죠. 지금 사십 년 동안 이 백성들이 이끌어봤는데 변한 것이 없으니까 이만한 화를 낼 수 있는 것이죠. 근데 마치 모세 자신이 물을 내는 것처럼 말을 합니다. 그런데 그리고 지금까지 모세는 이스라엘 백성들의 불신앙으로 하나님이 진노하며 모세가 어떻게 했습니까? 엎드려 하나님께 중보기도 했어요. 근데 지금 민수기 이십 장 십 절에서 십일 절의 이 모세의 모습은 낯선 모습입니다. 이렇게까지 진노하며 분노를 표출하면서 하나님 반석에 명하라고 했는데 반석을 두 번 치죠. 자기의 감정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결코 이전의 모습하고 이전의 모세의 모습하고 다른 모습이에요. 우리는 모세가 이런 모습을 보이는 것을 충분히 이해할 수 있지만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원하는 모습은 이런 모습이 아닙니다. 근데 오늘 본문에서는 전혀 다른 모습을 찾아보게 됩니다. 마치 자신이 심판자의 자리에 있는 것처럼 백성을 정죄하며 반석을 두 번 칩니다. 이런 모세에 대해서 시편 백육 편 삼십이 절 삼십삼 절에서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들이 또 므리바 물에서 여호와를 노하, 노하시게 하였으므로 그들 때문에 재난이 모세에게 이르렀나니 이는 그들이 그의 뜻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모세가 그의 입술로 망명, 망령되이 말하였습니다. 여기 망령되이란 히브리 뜻은 생각 없이 말하다, 경솔하게 말하다는 것입니다. 모세가 너무 화가 나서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믿음으로 반응하지 못하고 망령되이 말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지금 분위기를 알겠죠? 모세가 지금 이런 상황 가운데에 하나님의 뜻을 대변하면서 중보기도하는 자리에 있는 것이 아니라 마치 심판자의 자리에서 백성들을 정죄하고 또한 화를 내면서 반석을 두 번 치고 있습니다. 이 모습을 본 하나님 모세에게 아론에게 이렇게 말합니다. 민수기 이십 장 십이 절 같이 읽겠습니다.
여호와께서 모세와 아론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고 이스라엘 자손의 목전에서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고로 너희는 이 회중을 내가 그들에게 준 인도하여 들이지 못하리라 하시니라.
여기 내 거룩함을 나타내지 아니한 걸 이해되지요? 반역한 너희여, 반석을 두 번 쳤단 말이에요. 모세가 화가 나서 하나님의, 하나님의 앞에서 중보기도하면서 하나님의 거룩함을 드러내면서 이렇게 들어 올려야 되는 모습을 보여야 되는데 오히려 이런 모습을 보고 있으니까 하나님 보고 거룩하지 않은 거예요. 근데 문제는 너희가 나를 믿지 아니하였답니다. 도대체 뭘 믿지 아니한 거예요? 저는 이 부분에서 깊은 고민에 빠졌습니다. 도대체 모세가 뭘 믿지 아니한 것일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믿지 아니한 것일까? 하나님의 존재를 믿지 않은 것입니까? 여러분, 도대체 무엇을 믿지 아니한 거예요, 모세가? 오늘 본문에 보았을 때는, 모세의 행동을 보았을 때는 진노하고 화를 내고 충분히 거룩함을 나타내지 못했습니다. 그런데 이런 모습이 왜 하나님 믿지 못하는 것을 연결시키는 것일까요? 하나님 도대체 모세의 마음속에 무엇이, 무엇을 있는 걸 보한 것일까요? 사실 모세 입장에서는 이 말씀에 순종하기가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면서 모세에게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게 하십니다. 아마 모세 입장에서는 이 말씀을 받아들이지 못할 수가 있습니다. 순종하기 힘든 것이죠. 지금까지 이 이스라엘 백성들 인도해 왔고 그리고 사십 년 동안 종으로 충성했습니다. 이 정도는 봐줄 수 있는 거 아니에요? 저는 목사 심정으로서 너무 좀 봐줬으면 좋겠어요. 너무 기준을 높게 하면 저는 도저히 감당하지 못할 것 같습니다. 너무 목사, 목회자 입장에서 안타까운 거예요. 그리고 하나님은 불순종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오랫동안 참으셨지 않습니까? 그렇다면 이 지도자이지만 지도자의 잘못에 대해서도 하나님 한번 용서해 주시죠. 왜 그렇습니까? 그렇다면 여러분, 하나님 모세 이런 모습을 통하여 모세의 어떤 믿음이 없음을 보았던 것일까요? 자막을 띄워주십시오. 그것은 모세가 이렇게 변화되지 않는 이스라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예? 하나님께서 이들을 가나안 땅으로 인도하실 것이라는 하나님 뜻과 계획을 믿지 못한 거예요. 자, 보세요. 지금 모세는 이 백성들의 이런 모습을 보며 사십 년 전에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죠.
그리고 그 가나안 땅을 인도하실 하나님을 믿지 못하고 정탐꾼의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불평불만하면서 광야로 들어갔지 않습니까? 하나님 믿지 못했습니다. 근데 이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가데스에서 이 모습을 보면서 동일하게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의 모습이 떠올라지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포기한 것은 아닐까? 포기한 것은 아닐까? 이들이 못 들어가면 자기도 못 들어가는 거예요. 다시 광야로 들어가야 되는 거예요. 모세도 아론도. 그러니까 이들의 모습을 보면서 하나님께서 이들을 이끌어 가실 것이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끌어 가실 것이다. 믿음과 그 다음 하나님의 계획을 그 순간에 잊어버리고, 그러므로 자기도 이스라엘 백성도 들어가지 못할 것이다라는 그런 불신한 가운데에 반석을 두 번 치고 이렇게 화를 냈던 것입니다. 그러니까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이 열 명의 정탐꾼의 말을 듣고 하나님이 인도하지 못할 것이라고 불평하고 불만하면서 결국 그렇게 들어가지 못했던 것처럼 하나님은 모세의 모습 속에서 그런 모습을 발견한 거예요. 대조시킨 것이죠. 여러분, 약속의 땅은 누가 들어갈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인도하여 들이실 것이라는 믿음을 가진 자들만 들어갑니다. 어떤 상황과 환경이, 환경이 있다 하더라도 그럼에도 하나님은 인도하실 것이라는 믿음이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우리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 자신을 바라볼 때 우리 구원은, 우리 자신을 바라보면 구원이 있을 수가 없어요. 오늘 또 얼마나 많은, 이 자리에 앉아서 기도할 때 얼마나 많은 후회할 말을 많이 했습니까? 이거 하나님 싫어하는 일들. 우리는 우리 자신을 바랄 때 도저히 구원의 가망은 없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성령으로 인도하여 주시고 예수 그리스도 보혈을 의지함으로 그 주님을 바라보며 끊임없이 믿음의 길을 걸어가는 것처럼 우리는 그렇게 걸어가는 거예요. 모세는 이런 불신의 마음으로 화가 나서 그렇게 행동했던 것입니다. 하나님 약속의 말씀을 믿지 못했던 일 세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모세도 그 순간에 그 믿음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을 잃어버렸던 거예요. 하나님은 이 모습을 통하여 어떤 상황과 환경이 나더라도 믿음을 잃어버리면 안 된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하나님 계획과 뜻을 잃어버리면 되지 않는다는 걸 보여주는 거예요. 그런데 이렇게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은 참으로 아쉽지만 그렇다고 그가 마지막에 실패했다고 말씀드리는 것은 아닙니다. 하나님은 모세의 이런 모습을 보면서 아, 모세의 역할이 여기까지다. 모세의 역할은 여기까지고 새로운 시대에 새로운 지도자가 필요하다는 것을 하나님은 아신 것이죠. 그렇다고 하나님이 시나리오를 짜놓았다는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은 여기까지가 모세의 역할이라는 걸 보고 그 모세의 모습을 통하여 보면서 이제 바톤 터치를 해야 될 때가 됐다는 걸 알았던 것이죠. 만약에 모세가 실패한 인생이었다면 여러분, 하나님 모세를 느보산에 올라, 올라가게 하셔서 그 가나안 땅을 보게 했을까요? 제가 우리 교인들과 함께 성지순례에 갔을 때 느보산에 올라가 보니까요, 어디가 어딘지 하나도 모르겠어요.
다 그 모양이 그, 그 지방이 그 지방 같고 뭐 황량한 그밖에 보이지 않아요. 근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거기서 가나안 땅을 보게 만들어 주시고 기력이 남아있음에도 불구하고 데려가게 하신 이유는 모세의 역할이 여기까지였다라는 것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비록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했지만 실패한 인생이 아니라 사명이 여기까지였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삼십팔 년의 광야 생활을 끝으로, 끝으로 원점이랄 수 있는 가데스에 도착했지만 이 시대 이스라엘 백성들은 그의 부모와 별반 달라진 것이 없었습니다. 믿음으로 반응해야 했지만 여전히 불평, 불만합니다. 이들의 모습을 타산지석 삼아 어떠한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 나는 불평불만하는 삶이 아니라 하나님의 뜻이 있음을 믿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해주십시오라고 기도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바랍니다. 아울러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한 것을 통해 믿음이 얼마나 중요한지 이 믿음에 대해서 깊이 깨달을 뿐 아니라 어떤 일이 있더라도 하나님과 하나님의 뜻과 구원 계획은 성취된다는 걸 잊지 마시고 주님을 바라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아울러 모세가 비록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지 못했지만 그러나 하나님은 모세를 끝까지 인도하시고 또한 모세가 충성했다는 것을 인정하시고 받아주셨다는 걸 잊지 마시고 여러분, 여러분들은 마지막 주님 부르실 때까지 맡겨진 사명을 잘 감당하시는 여러분과 제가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